예방이 최선의 치료이다. 장수 문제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제가 건강을 위해 5개월 동안 마시고 있는 양배추, 당근, 사과를 혼합한 야채 과일 주스에 관해 정보를 드리지요. 영어의 앞자를 따서 조승우 한약사가 만든 이름인데 일명 까주스라고 부릅니다. CCA 주스는 당근, 양배추, 사과를 혼합하여 만든 건강 음료로 이 세 가지 재료의 조합은 다양한 건강상의 장점이 아주 많습니다. 당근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눈 건강을 지키고 면역력을 강화시킨다고 합니다. 양배추는 식이섬유와 비타민C가 많이 들어있어 소화 개선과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준다지요. 사과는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 심장 건강을 증진시키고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CCA 주스를 꾸준히 섭취하면 체내 독소 제거, 염증 완화, 그리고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 큰 도움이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또한 CCA 주스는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 당근과 양배추의 낮은 칼로리와 사과의 자연 단맛이 어우러져 체중 조절을 돕는 건강한 음료로 적합하지요. 특히 양배추는 천연 이뇨제로 작용하여 체내 불필요한 수분을 배출하고 부종을 감소시키는 데 기여하기도 하고요. 이와 더불어 이 주스는 소화를 촉진시켜 소화기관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주스를 매일 아침 공복에 섭취하면 영양소의 흡수가 극대화되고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다만 당근의 높은 당분 함량 때문에 혈당 조절이 필요한 사람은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적정량을 꾸준히 섭취하면 CCA 주스는 몸의 활력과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섬유질이 풍부한 CCA 주스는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되어 저로서는 큰 도움을 받았지요. 양배추와 사과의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촉진해 변비를 예방하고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도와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또한 당근의 베타카로틴은 항산화 작용을 통해 염증을 없애고 피부와 점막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로 인해 피부 탄력과 보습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CCA 주스를 섭취하면 에너지가 상승하며 피로 회복에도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사과의 천연 당분과 비타민C는 에너지를 빠르게 공급하고 정신적 피로와 스트레스를 완화시킵니다. 이런 장점들 덕분에 CCA 주스는 바쁜 현대인들에게 최고의 건강 음료로 알려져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광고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저도 처음에는 최초 개발자인 화면에 보이는 조승우 한약사 때문에 이 주스를 만들어 먹기 시작했거든요. 총체적으로 CCA 주스는 건강 증진, 체중 관리, 소화 개선, 면역력 강화 등의 다방면에서 효능을 보이는 만능 건강 음료입니다.
꾸준히 섭취하여 최상의 건강 상태를 유지해보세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이미 언급했듯이 저는 직접 세 가지 재료를 구입해 갈아 먹곤 하는데 아침에 시간이 없어 건너뛸 경우가 많아 한번 구입해 먹어봤습니다. 편리하고 맛도 좋습니다만 양이 적어 세 팩을 한꺼번에 마시다 보니 금방 동이 나더군요. 제가 몸이 별로 안 좋아 육식을 줄이고 식사를 야채 위주로 먹고 있는데 이 CCA 주스도 이에 포함됩니다. 일단 피로감이 덜하며 쾌변 보는데 최고입니다. 여러분들도 일단은 흑당근, 양배추, 사과를 구입해서 매일 직접 갈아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보약보다 좋은 천연 영양제가 될 겁니다. 저는 이 주스의 홍보대사도 아니며 비록 고정 댓글에 쿠팡 링크를 달아놨지만 홍보성 광고만은 아니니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제 채널은 건강과 장수 그리고 철학을 다루는 채널이다 보니 문득 이 세 가지를 혼합한 주스를 소개하고 싶어졌습니다. 남녀노소 모두 건강에 진짜로 좋기 때문입니다. 가장 좋은 것은 귀찮더라도 신선한 과일을 사다가 직접 갈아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 시간이 없거나 귀찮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놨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과부사정 과부가 안다고 몸이 안 좋은 분들은 저같이 이것저것 다 시도해 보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저는 건강에 좋다 하여 1,500만 원 들여 병원에서나 쓰는 커다란 고압 산소기도 들여놔 사용 중입니다. 저는 참고로 한약도 좋아합니다. 제 영상 중에 집에서 고압 산소기를 사용하고 있는 영상이 있으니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재생 목록에 있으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숙취 해소에 좋고 피로감이 훨씬 덜합니다. 그렇다고 고압 산소기를 구매하시라고 권하지는 않습니다. 렌탈해도 되니깐요. 저는 평생 사용해야 되기에 없는 살림살이에 무리를 한 것뿐이니까요. 이렇듯 저는 건강을 위한다면 거의 안 해본 게 없을 정도로 몸이 안 좋았으나 꾸준한 운동과 식습관을 야채식으로 바꿔 지금은 몸이 많이 호전되어 가고 있습니다. 꼭 CCA 주스가 아니라도 각종 야채즙도 좋으니 꼭 그렇게 하셔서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 가끔 제가 먹어봐서 효과를 본 경험이나 좋은 건강식품은 여기에 소개를 해볼까 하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영상을 올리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의사는 아니지만 건강해지는 방법을 공유하고 싶거든요. 오늘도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빌며 저는 여기서 물러납니다. 예방이 최선의 치료이다. 장수문제연구소였습니다.